빵실TV의 빵실입니다. 오늘은 이 로블록스 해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와 있는데요. 지금 로보트를 타 있어요. 이거 여러분 다 아시죠? 여러분은 다 아실 거예요.
言葉にすれば消えちゃう
요거 이제 그만 타고 저기 수영장 가볼게요. 여기는 사실 놀이터죠.
石のように硬いそんな意志で塵も
뭐야 이 개 멍멍이는.
あなたが名前を呼ぶそれだけで宙へ浮かぶ。ふわりふわふわりあなたが笑っている。
우와, 여기 앉아있는 건가 봐요. 이거. 여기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광고 포함돼 있고요.
でもそんなんじゃダメ、もうそんなんじゃほら、心は進化するよもっともっと。そうそんなんじゃやだねえ、そんなんじゃまだ私のこと
아까 보니까 열기구 있던데. 그죠? 열기구 본 사람. 예, 저기 보여서요. 저기 한번 가볼게요.
私の中のあなたほどあなたの中の私の存在はまだまだ大きくないことも分かってるけれど、今この同じ瞬間
여러분, 제가 요즘에
塵も積もれば山となる。
영상 못 찍었죠. 죄송해요. 학원도 바쁘고 제가 알다시피 학원이 좀 있어요. 제가 몇 살? 9살.
あなたを思っているそれだけで溶けてしまう。神様ありがとう。
짠, 이렇게 열기구 탔어요. 여기 끄면 이렇게 내려가고 키면 이렇게 올라가요. 여기 보시면 활이 있어요. 저기 뭐가 있는데? 끄고 내려가면서 한번 볼게요. 응. 여기 저기 왠지 여기 무슨 차가 있는데요, 벌써? 여기 옆에 기차가 있었고요.
あなたが名前を呼ぶそれだけで宙へ浮かぶ。
ふわふわるふわふわりあなたが笑って笑顔になる。
곧 끝날 겁니다.
神様ありがとう。
좀 이따가 끝나고요. 여기는 기념품이고요. <gasps> 판다 없어? 이거 다 보고 끝날 겁니다. 판다가 없는데. 아, 저기에서 씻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다음 걸로 바로 넘어가죠. <laughs> Q&A는 1만 되면 그때 언제일지 모르겠어요. 몇 년 있어야겠죠? 아, Q&A는 1년, 1만 정도 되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린이에요. 캠을 오랜만에.
잠깐만요. 네, 여기는 고릴라 있고요. 여기에서 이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고, 여기 뒤에 사슴 밥도 줄 수 있고, 위에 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위에 것만 보고 영상 끝. 오늘은 좀 빨리 끝나죠. 그 다음에 판다 마지막으로 보고 끝날게요. 이따가 연재님 몰카할 때 친구들 기대되죠. 저도 기대돼요. 연재님 몰카한다고. 헬로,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연재TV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재규어? 재규어가 뭔지 아시는 분? 여기 곰도 있고요. 곰도 이렇게 고기로 밥을 줄 수 있어요. 호랑이, 호랑이, 호랭이, 호랭이. 스토, 스토. 제가 요즘에 틱톡 아시죠? 저도 틱톡 좀 해요. 근데 <laughs> 팔로워가 없다는 거. 여기 사자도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끝. 빵실TV 여러분 안녕, 사랑해요. 우리 빵빵이 친구들. 사랑. 또 귀엽다.